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교계 뉴스로 이 한국 교회의 최대 교단이면서 최대 또 대형 교회로서 치유하는 교회 김의식 목사님 총회장의 이 문제가 이제 <clears throat> 만천하에 드러나서 어떻게 되어질 것이냐. 자, 이런 것이 하나의 표준이 한국 교회의 표준이 되어가지고 어떻게 치료가 되어지고 해결될 것이냐. 이 초미의 관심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자, 이 치유하는 교회가 교회 언론이 치유하는 교회를 치유하고 있다. 그런 생각, 그런 이제 소식이 올라오면서 굉장히 고무적이고 기쁜 소식이면서 또 한 가지 문제를 이렇게 제기가 되어졌는데요. 이렇게 좋은 현상으로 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총회장의 성윤리 문제에 이어서 이번에는 또 교회의 큰 그 내막에 또 무슨 의심이 있지 않겠는가 했는데 아닌 게 아니라 또 돈 문제가, 재정 문제의 문제가 이렇게 의심만 했던 것이 마침내 또 드러났습니다. 자, 이런 것도 어떻게 해결이 되어져 가는 하나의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잘 아시는 분이 이렇게 자료와 내용을 이렇게 알려주고 보내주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어느 비단 한 교회만 아니라 한 교단만 아니라 교회나 대교회들이 이 문제의 중심에는 꼭 물질 문제가, 이 탐욕의 문제가 꼭 자리 잡고 있습니다. 투명하지 못한 물질, 자, 이런 것도 자리 잡고 있는데요. 대개 보면 이제 성윤리 문제, 재정 문제, 그리고 이 명예 교권의 문제, 자, 이런 것이 한국 교회의 병폐 중에서 핵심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번 기회에 이 대교에 감추어져 있던 것들이 드러나면서 여기에 역할을 한 이제 이 언론들, 특히 이제 제일 먼저 시작을 했던 그 교회와 신앙, 그리고 뭐 레인보우, 그리고 이 성서나라 마하나임, 우리 귀한 장로님이 또 이렇게 상당히 애를 많이 쓰고, 레갑인 또 집사님이 애를 또 많이 쓰고 있습니다. 기타 여러 언론들이 나서서 시위도 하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다 해가지고 이 치료가 되어지는, 이제 이런 것이 해결이 되어져 가는, 개교회나 총회나 노회, 이 노회는 뭘 하느냐, 왜 이렇게 가만히 있느냐, 이게 노회에서 이제 치리가 있거든요. 그리고 총회에서도 빨리 움직여야지, 총회 장소 문제를 두고 아주 진통을 겪어 가다가 이 목사님께서 마침내 이제는 그 교단 안에 내가 총회 안에 총회장으로서 이제 못 들어간다는 것이 엄청난 그 이제 자인하게 되는 거죠. 그 큰 벌칙이죠. 그래서 내가 금식을 총회를 위해서 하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장소 문제가 해결이 다른 장소로 이렇게 결정이 되어지고요. 그러면서 나는 금식하겠다, 이런 이제 말을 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자인을 하고 해결되어져 간다 하는 소식이고요.
금식을 해서 나는 총회에 총회장으로서 들어가지 않겠다. 참석 못하겠다. 부총회장에 맡기겠다. 자, 이런 이제 소식이 마무리가 좀 되어가는 마당에 있는데 아직 남은 것이 있습니다. 이게 나머지 안에 자 어떤 우리 여기 이제 마하나임 뉴스라고 하는 인터넷 신문에서 이렇게 가장 먼저 발표를 하고 알려주었습니다. 치유하는 교회 원로와 은퇴장로 김의식 목사 총회장 및 목사직 박탈 요구를 했다. 자, 이게 이제 이 총회와 그 노회가 그 교회가 사실은 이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원로 장로님들이 다 이제 원로 그러니까 은퇴 장로님들 30명이 33명이 마침내 다 참석을 해가지고 만장일치로 결의를 했네요. 이게 이제 중요한 문제죠. 근데 시무하는 장로, 그 뭐 이주용 장로라고 하는 이 이제 가장 뭐 선임 장로인가, 자 이런 분들은 뭔가가 이게 해결을 하지 않고 좀 감춰놓은 듯 했는데 이게 이제 완전하게 공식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문 닫아라. 성경아. 자, 이렇게 성명서를 발표했는데요. 성명서를 발표했는데 자, 여러분 유심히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이 이렇게 여기 적혀 있는 대로 자, 내용이 이렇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지난 그러니까 21일 11시 30분이네요. 오늘 주일날입니다. 이렇게 해서 1시간 동안 임시원례를 은퇴장로, 원로장로, 자, 이분이 이제 교회가 3,000명이나 넘으니까요. 이런 분들의 이제 중심 인물들이지요. 총회장직에 대해서 결의하기를 김의식 목사에 대해서 총회장직 박탈, 총회에서 박탈해 주시오. 그 다음에 영등포 노회에서 접수된 고발을 했는데 이 고발건이 있어요. 재정 문제 속히 기소위원회를 열어서 목사직을 자, 이 노회에서 이거는 이제 7위 문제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고발건에 대해서 박탈하려고 요청을 지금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래에서 34명 중에서 총 28명이 서명서에 결의를 하고 서명을 냈습니다. 이 서명 내용이 이제 그런 것들입니다. 예, 이렇게 은퇴 장로들은 교회의 어른의 자리에 있으면서 이러한 사태가 되도록 무관심했던, 방관했던 것을 통회 자복한다. 뭐 총회에 촉구를 하는데 둘째 촉구하기를 총회장직 지위를 김의식 총회장 지위를 박탈해 주시오. 예, 큰 환란을 초래한 김의식이라 해놨네요. 그리고 영등포 이런 이제 이게 어떤 깨끗하게 해결해주고 본 교회가 이거를 문제를 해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노회에 또 접수 고발한 고발건이 있는데 이게 재정 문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김의식 목사에 대해서 자 이렇게 그동안의 성추문에 대해서 고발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세요. 그 다음에 원로 목사 요구와 뭐 아파트 요구 철회 그것도 하고 조용히 물러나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촉구합니다. 교회 안에 이 장로님들의 세력이라는 것이 통합 측에서는 장로님들의 세력이 좀 더 어떻게 보면 크다고 할 수 있고요. 각 교회마다 이 형편이 각각 다른데 이 이제 평신도 지도자, 자 이런 분들이 너무도 이렇게 뭐 무관심 내지 또 권한이 약화가 되어져 있어서 자 이런 그 중심 인물 장로님들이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은 상당히 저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게 목사님들과 이 균형이 잡힌 교회의 건강한 교회로 이끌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 어쨌든 소식이면서 또 한 가지 남은 문제, 이게 감추어둘 수가 없는 문제, 뭐 100억이나 되는 시가로는 100억이나 되는 이 재정 문제가 걸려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교회에서 깨끗이 의논해 가지고 공론해야 됩니다. 공동회에서 해결을 해가지고 재정 문제가 비리가 되어지지 않도록 꼭 해결을 깨끗이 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그래서 한국 교회와 교단과 노회들이 이 자각을 하고 정화운동이 되어졌으면 하는, 좋은 모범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